코로나로 만나지 못해서 아쉽다 그런 얘기 하시면 되거든요.
주아랍에미리트 한국문화원장 남찬우입니다. 지난 3월 이곳 abudhabi에 있는 문화원에 부임했고, 여기에 부임하기 이전에 만화산업과 웹툰을 지원하는 대중문화산업과장으로 재직하였습니다. 부임 첫 해에 만화산업과 웹툰 산업을 소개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갖게 된 것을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다만 코로나19로 인해 직접 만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이렇게 홍보하게 되어서 아쉬운 마음이 있는데, 부임 3년 동안 우리 한국 문화를 이곳 abudhabi와 아랍에미리트에 널리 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원장님께서 인상 깊게 읽으신 한국 만화가 있으실까요?
작년에 대중문화산업과장으로 재직하면서 우리 실장님의 소개로 나빌레라라는 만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와 젊은 청년의 만남과 발레를 배워가는 과정 속에서 도전과 열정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게 되었는데요. 이곳 아랍에미리트 한국문화원 도서관에도 원래 책으로 구비를 하게 되었고요. 뮤지컬로 제작이 되었는데 이번에 또 드라마로도 제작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콘텐츠 산업 발전에 더욱 기여하는 만화 작품으로 거듭났으면 합니다.
만화란 무엇이었나요?
만화는 우리 학창시절에 만화방에서 라면을 먹으면서 보던 친구 같은 그런 존재에 머물러 있었는데요. 최근 몇 년간 만화 산업은 세계 무대로 나아가는 우리 콘텐츠 산업의 핵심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전 세계에 소개되고 있는 한국 만화를 볼 때 많은 자긍심과 자부심을 느끼게 되는데, 우리 한국 만화가 만화 자체만으로도 세계 무대에 진출하고 또 드라마, 영화 등 다양한 콘텐츠의 원소스로서 충실한 역할들을 해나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